서울시의 다양한 청년 정책을 체험할 수 있는 행사가 열립니다. 서울청년센터 서초오랑이 준비한 청년 정책 박람회인데요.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초구와 관악구, 강동구 등 12개 자치구에서 운영되고 있는 청년 정책 지원시설 서울청년센터 오랑. 취업과 주거 문제 등 청년들이 고민하는 사안에 대한 정책 정보를 제공하고 지역 내 위기 청년을 발굴하는 거점으로 활용됩니다. 우리 지역에도 고속터미널 지하철 역 안에 위치한 서울청년센터 서초오랑이 존재합니다. 단순 정책 홍보를 위한 장소를 넘어 회의실과 책상 등 청년들이 필요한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을 갖췄습니다.
네, 청년분들에게 필요한 정책 정보를 전달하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분들이 개인적인 업무 공간이 필요하거나 또 공부를 하실 때 저희 공간을 이용해서 자주 사용하고 계십니다.
서초오랑은 청년, 정책과 함께 동행하다라는 테마의 박람회를 열고 청년에게 도움되는 정책들을 더욱 쉽게 알리기 위해 나섰습니다. 우선 정책 상담 부스를 통해 주거와 복지, 의료와 금융 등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8개 분야에 대한 전문가 상담을 제공합니다. 또 분야별 전문가 세미나와 더불어 취업 창업구역에 위치한 AI 면접 체험 부스를 통해 최근 주목받는 비대면 채용 과정을 대비할 수도 있습니다.
시창업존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AI 면접실 같은 경우는 서초구청이 AI 면접의 라이센스를 후원해 주셔서 청년들이 면접 보기 전에 AI 면접을 체험할 수 있게 지원을 하였고요. 그리고 서초 지역의 서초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무료로 그 직업상담사를 지원하여서 진로 상담을 지원을 주셨습니다.
서울시의 대표적인 청년 정책에 대해 알아보고 직접 체험도 해볼 수 있는 청년 정책 박람회는 10월 28일과 29일 서초 오랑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